자, 예제 사 번입니다. 자, 예제 사 번에 보면 지금처럼 요런 꼴이 나와 있죠. 예제 사 번. 자, 예제 사 번 별 표시하시고요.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문제에서 보시면 엑스엔이 포함되어 있고 엑스엔의 극한값이죠. 자, 지금처럼 엑스엔을 포함하고 있는 n이 지금처럼 지수했을 땐 우린 이 문제는 반드시 밑에 해당하는 x를 이렇게 세 가지의 범위로 나눠서 푸셔야 됩니다. 만약에 제가 이걸 나누지 않고 풀 수 있느냐? 없어요. 반드시 범위를 나눠서 푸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라 그랬으니까 그래프를 그리시고요. 그리면 당연히 불연속인 x값은 쉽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그려볼까요? 자, 우선은 첫 번째 x가 뭐일 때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 볼게요. 자, 준식의 에프엑스는 뭐가 되나 했더니, 자, 보니까 n이 무한대로 가면 x가 일보다 작으면, 자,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절대값 x가 지금처럼 일보다 작으면 x의 n은 어디로 가죠? 당연히 영으로 가겠죠. 그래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정리해주면 분모의 x의 이엔도 영 되고 분자의 x의 이엔 플러스 영 되니까 요거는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볼게요. x의 절대값이 일보다 어떻다? 크게 되면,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이때 x의 n은 일보다 크니까 일보다 큰 건 점점 어떻게 될까요? 무한대가 되겠죠. 물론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에프엑스를 정리해주면 분모도 무한대, 분자도 무한대로 가니까 결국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자, 무한대에 일이 더해져 있는 거 의미가 없네요. 그러면 분자는, 아, 분모는 x의 이엔이 될 거고요. 자, 분자는 x의 이엔 플러스 일 승이네요. 그러면 x 곱하기 x의 이엔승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요거 요거 지워지면 뭐가 돼요? x가 되겠네요. 자, 세 번째는 x의 절대값이 일이라는 얘기는 두 가지가 있죠. x가 얼마일 때? 일일 때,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가 있네요. 자, x가 일이면 에프 일 값은 얼마가 되나 했더니 x가 일이면 분모 어디로 가요? 일의 무한대승은 일이니까 이가 되고요. 분자도 일의 무한대승은 일이니까 이것도 이가 되니까 얼마야? 결국은 일이 되겠죠. 자, f의 마이너스 일은요. 자, 한번 문제를 볼게요. limit x의 x가, 아, n, x가 아니라, 아, 미안합니다. n이군요. n. n입니다. n. 예, 잘못 썼어요. 자, 이것도 n이에요. 잘못 썼어요. 자, n이 무한대로 가면 결국은 마이너스 일에 이의 n은 어디로 가느냐 물어보는 거죠. 자, 보면 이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얼마죠? 일이죠. 그러니까 일의 a라 될 수 있고 무한대로 가면 결국은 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n이 무한대로 가면 그때 분모는 얼마가 되냐면 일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근데 분자는 보세요. 분자는 결국은 자, x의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x 곱하기 x의 이엔이 되죠. 근데 우리가 요거는 일로 간다고 했어요. 그렇지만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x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돼서 결국 얼마가 돼요? 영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처럼 범위를 나눴기 때문에 이제 범위에 나눠진 걸 따라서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는 자, 오른쪽에 잠깐 그려볼까요? 자, 그려보시면 x의 범위 일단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 있네요. 자, 우선 일단 x가 위에서 보신 것처럼 x가 뭐보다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때는 얼마인가 했더니 일이네요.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 다시 올라가서 여기는 일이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 사이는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절대값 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일보다 크거나 마이너스보다 작은 데서는 보니까 뭐니까 에프엑스가 x네요. 그러면 원래 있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졌을 텐데 보니까 범위 내에서는 결국 일보다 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얼마일까요? 그때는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 값보다도 작은 x의 범위에서만 그려지겠죠. 자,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는 얼마인가 했더니 일일 때는 일을 만족하네요. 마이너스 일 때 얼마인가 했더니 마이너스 일 때는 영이 돼서 다음같이 y equal 에프엑스가 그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가 그렸으니까 여기서 우리는 불연속인 점은 어딘가 했더니 보니까 어디에요? x가 얼마일 때? x가 이렇게 보시면 마이너스 일일 때가 불연속이 됩니다. 자, 예제 오 번 볼까요? 자, 예제 오 번 보시면 에프엑스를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불연속이 되는 걸 찾아라 돼 있죠. 근데 에프엑스를 그리려고 했더니 에프엑스에 뭐가 있죠? 보니까 정확한 식이 안 나와 있죠. 이제 딱 보면 자, 예제 오 번이에요. 예제 오 번에 보시면 에프엑스는 딱 본 순간 뭐가 떠올라요? 맨 끝에 보니까 점점점이 있죠. 그럼 뭐예요? 급수예요. 자, 급수 문제는 두 가지가 있죠. 등비수열 때랑 아닐 때랑. 지금 등비수열이 아니에요? 등비수열이네요. 자, 그러면 초항은 뭔가 했더니 초항은 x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공비는 뭔가 했더니 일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이죠. 물론 x가 영이 될 수 있지만 영이 아니라면 우리는 결국 어떻게 될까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거는 일보다 무조건 작겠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초항과 공비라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일 마이너스 r분의 뭐죠? a죠. 자, 그래서 정리했더니 얼마가 됩니까? 일 플러스 x의 제곱이 되죠. 자, 그럼 우리가 일단 그래프를 그려보시면요. 자, 요렇게 이렇게 여기는 x축, 여기는 y축인데요. 자, x가 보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일을 지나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이차함수는 이렇게 그리면 어? 다 연속인 것 같죠? 근데 하나 있어요. 원래 있던 에프엑스에 원래 있던 에프엑스에다가 x에 영을 넣어볼게요. 그럼 에프 영 값은 얼마죠? 자, 분자가 뭐다 영이니까 뭐야? 영이 되겠죠. 그럼 결국 x가 영일 때는 뭐라고요? x가 영일 때는 여기에 일이 아니고요. 뭐가 돼요? x가 영일 때는 영이 되네요. 그럼 우리는 결국 어디서 불연속이다? x equal 어디서? 영에서 뭐가 된다? 불연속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이 그래프를 제대로 그리기 위해서 물론 많은 노력을 해야겠지만 특히 주어진 식에서 일단 어떤 점, 어떤 값들이 존재하는지 한번 잘 따져주시고요. 특히 x 대신 영을 넣느냐 넣지 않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최소한 이 문제를 통해서라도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급수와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항상 따져줍니다. 뭐라고 따져준다고요? 급수가 나온 문제 나오면 항상 두 가지죠. 어떤 거? 등비 수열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 되면은 등비 급수, 이거 안 되면 부분 분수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